국내산 프리미엄 거봉포도 2kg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국내산 프리미엄 거봉포도 2kg 판매합니다. 과일의 고장 충북 영동군은 소백산맥의 산간지대로 일교차가 크고 강우량이 비교적 적으며 일조량이 풍부해 토양, 기상조건, 재배기술이 결합된 고품질 과수생산의 최적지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큰 봉우리 라는 말에서 유래된 거봉은 이름처럼 알이 크고 꽉 찬 과육이 일품입니다. 물러짐과 손상을 방지하기 위하여 100% 수작업 선별 및 자체 제작 상자에 에어셀 포장으로 안전하게 보내드립니다. 국내산 프리미엄 거봉포도 2kg, 특품, 3에서 4수, 500에서 670g, 판매가격 43,000원 무료 배송. 국내산 프리미엄 거봉포도 2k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com.